여름 린넨룩 코디 영상을 소개합니다. 가죽 스트랩 린넨 원피스와 셋업까지 르엠마와 함께 다양한 스타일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네모엔룩 린넨 셋업. 16가지 다채로운 색상으로 블라우스와 팬츠를 만나보세요. 넉넉한 핏과 린넨면 소재로 편안함은 물론 19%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하게. 4위입니다. 아뗄릭 데님 원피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캡소매와 브이넥 디자인으로 시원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빅사이즈까지 준비되어 누구나 예쁘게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에델 여성 여름 셔츠 블라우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프릴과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블라우스를 놀라운 가격에 득템할 기회. 67% 할인가로 9,800원에 당신의 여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ELLE 파리 여성용 돌먼 슬리브 원피스를 22,900원에 만나보세요. 리린 스타일로 우아하고 편안한 핏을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르엠마 리린 체크 셔츠 원피스. 지금 바로 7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